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 같이 무릎 꿇고 예쁘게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코로나로부터 건강 지켜주시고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그리고 선생님 그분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우리의 닫혔던 마음들이 하나님 말씀 통해서 다시 열리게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은혜 많이 받을 수 있게 해주세요. 건강한 교회, 건강한 구원의 감격교회에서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를 위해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영적으로 강건하게 해주시고 또 건강 지켜주세요. 그리고 말씀 듣고 우리 모두가 회복되고 은혜가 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시편 1편 4절부터 6절의 말씀이에요. 시편 1편 4절부터 6절의 말씀이에요. 다 같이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악인은 그렇지 않으니 한낮 바람에 흩날리는 죽정이와 같다. 그러므로 악인은 심판받을 때에 몸을 가누지 못하며 죄인은 의인의 모임에 참여하지 못한다. 그렇다. 의인의 길은 주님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할 것이다. 오늘은 이렇게 기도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을 거예요. 말씀 집중해서 잘 듣고 은혜 많이 받으세요.
말기찬 친구들 안녕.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긴 겨울이 끝나고 봄이 왔네요. 그리고 새 학기도 시작되었네요. 친구들, 봄이 오기는 했지만 여전히 추워요. 감기 조심하기를 바라고 또 새 학기가 시작됐으니까 기도하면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친구들, 얘네들 알아요? 오, 맞아요. 어벤져스예요. 친구들, 어벤져스 영화, 어벤져스 애니메이션, 어벤져스 만화책 봤어요? 그렇군요. 뭐라고요? 캡틴 아메리카를 제일 좋아한다고요? 어? 호크아이? 아이언맨도 좋다고요? 와, 그렇군요. 우리 친구들 엄청 좋아하네요. 목사님은 뭐 좋아할까요? 맞아요. 목사님은 토르를 좋아해요. 우리 친구들 어벤져스 때문에 많이 흥분한 것 같아요. 그만큼 어벤져스를 좋아하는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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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워워워. 이제 흥분 가라앉히고 우리 말씀 집중해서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어벤져스에 이 캐릭터가 있어요. 누구죠? 맞아요. 헐크예요.
헐크는 어벤져스 중에서 가장 힘이 센 것 같아요. 헐크가 정말 힘이 세다는 것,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힘이 세고 강한 헐크처럼 강한 악당들이 있고, 그 중에 제일 힘이 세고 강한 우두머리 대장 악당이 있지만, 이 악당들이 상대가 되지 않을 정도로 제일 강하고 힘이 센 상대가 있어요. 그 상대가 누굴까요? 맞아요. 그 상대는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제일 강하고 센 상대보다, 악당보다 강해요. 뭐라고요? 이 말이 진짜냐고요? 친구들, 정말이에요. 진짜예요. 아무리 힘이 세고 강한 악당이라고 해도 하나님한테는 약해요. 우리 하나님이 제일 강하고 셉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중에 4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악인은 한낮 바람에 흩날리는 쭉정이와 같다. 그리고 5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악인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몸을 가누지 못한다. 또 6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악인은 망한다. 친구들, 어때요? 아무리 강하고 센 악당이라고 할지라도, 제일 강하고 센 악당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과는 절대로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악당들은 절대로 하나님을 이길 수 없어요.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상대는 아무도 없어요. 자, 친구들, 그러면 하나님과 악당 중에 누가 더 강하고 셀까요? 맞아요. 하나님과 악당 중에 하나님이 더 강하고 더 셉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악당 중에 누구 말을 잘 듣는 것이 좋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과 악당 중에 하나님의 말을 잘 듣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하나님과 악당 중에 누구를 사랑해야 할까요? 맞아요. 하나님과 악당 중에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하고요. 하나님과 악당 중에 누구를 두려워할까요? 맞아요. 하나님과 악당 중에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힘이 세시고 강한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을 잘 듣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면 이 세상에서 정말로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이 자신을 기쁘게 하고 정말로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고요. 또 꿈을 꾸시고 계세요. 그리고 기도를 하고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정말로 행복한 사람이 되려면 가장 힘이 세고 강한 하나님의 말을 잘 듣고 사랑하고 두려워해야 하는데요. 가장 힘이 세고 강한 하나님의 말을 잘 듣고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사람은 말씀을요, 열심히 읽고 보고 쓰고 배우고 듣도록 최선을 다해요. 그리고 보고 읽고 쓰고 배우고 들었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목사님이 만들어준 기도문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리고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최선을 최선을 다해요. 정말 이렇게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이 세상에서 정말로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자, 우리 다 같이 천천히 기도문을 읽어볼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빠, 날마다 말씀과 기도에 힘쓸 수 있도록, 그리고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아빠를 기쁘게 해드리고 행복을 느껴서 아빠에게 감사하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대로 살도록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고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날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목사님 따라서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자, 예쁘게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무릎 꿇고 기도해 볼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을 포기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야 할 일이 많지만 그래도 날마다 말씀과 기도에 힘쓸 수 있도록 어렵지만 그래도 날마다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때 기뻐해 주시고 영광을 받아주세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으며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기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도 영상 예배로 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해요.